홍련이란 기체랑 나암이라는 기체가 합쳐져서 홍련나암이 된 겁니다. 홍련나암. 그 홍련나암이 일본어 발음으로 그렌라간입니다. 자, 무한권. 야, 사거리 미치죠? 그냥 가만히 서서 다 죽이는 거야.
そこをどきやがれ。
홍련, 붉은 뭐겠죠?
逃がしゃしねえぜ。
아, 이것도 마무리샷입니다. 우주까지 날아가는 거, 달까지 날아가는 거. 아, 그, 그런가요? <laughs>
ずいぶん飛んでったな。
자, 어, 이동하죠. 아, 그런 깊은 뜻이. 야, 격투 이백팔. 음, 자, 윙건담도 하나 마무리하고요.
ターゲットロックオン。
必ず戻ってくるからな。
그러니까 홍련의 련자가, 어, 사실 뭔지 생각을 안 해봤네요. 어, 보자. 아, 얘, 얘들, 여기 뭐, 보스라고 할 만한 애가 없어요, 지금. 다 자코들입니다. 그래서 이번 판은 그 각성한 두 명을 마음껏 사용해보라는 그런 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그냥 기술 써도 막 데미지 막 만씩 터지고.
落ちろ。
어, 이 기회에 그동안 못 키워줬던 애들 쑥쑥 키워줍시다. 자, 격추수 사십구. 아, 조준 생겼네요. 어, 슈퍼로봇 대전에서요. 파일럿 능력치, 그러니까 거의 파일럿 능력치는 인기에 비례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파일럿 능력치가, 어, 다섯 손가락 안에 무조건 드는 캐릭터입니다. 카뮤. 아니, 제타 건담과 제타 건담의 파일럿을 두고 이 건담이 은근히 간지난다고 하면 안 돼요. 거의 제일 좋습니다. 건담 팬분들한테 혼나요. <laughs>
龍馬、お前の好きにやれ。お言葉に甘えさせてもらうぜ、隼人。
ゲッタービーム。
아, 네, 맞아요. 저도 잘 모르, 모르, 모르는 게 정상이죠. 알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슈퍼로봇을, 슈퍼로봇 대전을 나중에 하게 되시면 반드시 키워야 될 건담과 파일럿입니다. 그리고 슈퍼로봇 대전에서 거의 뭐 빠진 적 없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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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추수 예순아홉 대 됐죠? 예순아홉 대, 한 대 더 잡으면, 어, 에이스 보너스를 받겠네요. 하나 더 잡읍시다.
用意はいいか、アヤト、サシ。おう。ゲッタービーム。
네, 이, 이번 기회에 슈퍼로봇 대전에 대해서, 어, 슈퍼로봇 대전과 많이 친해질 수 있으면 좋죠. 그래서 슈퍼로봇 대전 V가 출시하기 전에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스코어 칠십 개 됐죠? 이렇게 되면, 자, 에이스 보너스 얻었습니다. 기력 백오십 이상이 되면 데미지가 일 점 삼 배가 돼요. 이래서 기력 백오십 이상이면 깡패가 돼버립니다. 게타가. 어, 뭐, 킹게이너는 그냥 여기서 놉시다. 뭐, 딴 데 가지 말고.
一気に行く。こいつで動きを止めてやる。
사실 저 에이스 보너스가 없어도 깡패인데, 저거 있어서 그냥 완전 깡패.
オーバースリーズバレット だ。
자, 연속 행동. 아, 뭐 그냥 여기서 놀게요. 얘 뭐 딴 데 가지 말고.
あいつ
이 녀석! 자, 셔틀 한 마리 남았네? 자, 누구 보급해줄 사람 없나? 어, 히로 보급해주자. 뭐 사실 보급이 별로 필요 없지만 레벨업을 위해서 보급을 해줍시다.
근데 사실, 어, 이게 최근으로 갈수록, 어, 사실 리얼 로봇들이 좀 약해진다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キングゲ イナーならこれくらいは。
사 차나 뭐 F대 같은 그런 강력함을 보이지는 못하기 때문에 대신 이제 그렌라간이나 이런 애들이 엄청나게 좋죠. 그래서 사실 저런 건담류, 아까 어, 대체적으로 평준화가 됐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주인공 아무나 키워도 다 일 인분 합니다. 좋은 것 같아요.
俺の魂をそんなものじゃびくともしないぞ。
そうです。行きましょう、シモンさん。
この喧嘩勝った。
오, 시몬이,
敵がどこにいようと何人いようと俺のドリルが貫く。
음, 시몬이 사실 이전까지는 요런 얼굴이 아니었죠. 항상 이렇게 주눅 들어있고 그랬는데 진짜 뭔가 주인공 같은 면모를, 어, 보여주기 시작했어.
見え見えの 攻 撃なんか に
어, 킹게이나도 이번 판에 킬수 많이 올렸네.
一気に行く。オーバーフリーズ対応。オーバーフリーズバレット。
오버프리즈 바레트 만만하게 생겼잖아요? 아, 사정거리가 짧다. 너는 반드시 죽여주겠어. 게타로 직접.
こんなダメージ手でもないぜ。覚えとけよ。
자, 이제 여기다가, 어, 료마한테, 어, 이제 열혈 같은 거 생기고 그러면 데미지 그냥 미친듯이 나옵니다.
倍にして返してやるぜ。
無用なドタバタは好きじゃねえのさ。あちゃ、俺にもやらせろよ。とっておきのコンバットパターンだ。円の動きで追い込む。そこへ集中砲火。
자, 이제 주, 어, 주인공도 스피곳, 어, 생기면서 업그레이드를 했었죠. 이제 점점 이제 기체들 하나씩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요.
では真ん中をぶち抜く。
이제 윙건담 얘들도 바뀔 때 된 것 같은데. 윙제로 커스텀 이런 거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こいつは俺のお箱なのさ。
이 녀석은 나의 십팔 번이라고. 자, 레벨업. 어, 자, 그러면 일단 음, 격추수가 칠십에 가까운 애부터. 야, 이거 한참 남았네. 잠깐.
変えてみせる。この間違った世界を。近接戦闘に持ち込めば。
아, 마무리샷 나오겠죠. 이거 멋있어.
消し飛べ。
마무리.
見たか、これがグレンの力だ。
탄피 튕겨나가면서. 봤느냐? 이것이 홍련의 힘이다. 자, 레벨업. 어, 연속행동. 다 죽여버리자. 뭐 충원 없을 것 같아. 어, 이거 못 죽이겠는데? 뭐 일단 해볼게요.
化け物はここで潰す。懐に飛び込む。捕まえた。
잡았다! 마무리가 되나? 마무리 샷이, 아하, 마무리.
この力があればやれる。
자, 이렇게 튀겨나간 탄피는 다 주워 가지고 가야죠. 탄피 개수 모자르면 난리 납니다.
逃げるなよ。このブリザードはオーバースキルによるもの。
어, 한장의 추억님 안녕하세요. 어, 요번 판에 킹게이너가 아, 아주 킬수를 많이 올렸어.
見たか、僕だってやるときはやるんだ。
엠브이피입니다. 엠브이피.
어, 적의 전멸을 확인. 그야말로 대승리네. 아, 그렇군. 게다가 우리들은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것을 되찾을 수 있었어. 음, 해냈구나, 시몬. 고마워, 아오이. 그리고 젝시스 모두도. 뭐 우리들도 카미나한텐 신세를 졌으니까 말이야. 그 녀석 동생한테, 우리들의 동료한테 기합을 넣어주는 정도야 쉬운 일이지. 어, 하지만 말이야, 제일 먼저 고맙다고 하지 않으면 안 될 상대는 우리들이 아니지 않나? 왜? 응? 음. 아, 고마워, 니아. 어, 나 열심히 할게. 어, 형은 될 수 없지만 내 나름의 방식으로. 네. 그렇군. 그게 대그랜단이지. 안 그러냐, 리더? 어, 내가? 역시나 카미나가 선택한 남자였다고, 넌 말이야. 어, 아까 자기 이름 대는 건 아직 그냥 그랬지만. 아, 에, 에, 잠깐. 열심히 하세요, 시몬. 응. 목소리가 작다! <coughs> 응! 형, 형, 나 할게. 내 나름의 방식으로, 내 드릴로. 어, 조금씩 하늘을 향해 파나갈 테니까. 어, 그러니까, 지켜봐줘. 별들 저편에서. 네, 특수 스킬 사장의 효과로 피피 오 가산됐죠? 자, 일본 근해 용화도 드래곤즈 하이브. 어, 드래곤즈 하이브 사령실. 어, 시노부. 어, 대충 그렇게 됐어. 녀석들은 훌륭히 벽을 뛰어넘었다고. 하지만 어, 이건 제일 관문에 지나지 않아. 허, 힘들구만. 뭐 당쿠가란 이름을 쓰는 이상 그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겠어? 수고 많았다. 귀환 후에는 다음 미션을 부탁하게 되겠군. 오케이. 생명의 은인이 부탁하는데 거절할 수도 없고. 해냈는가? 음, 전 믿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아주 터프한 신경의 소유자니까요. 사실은 그냥 바보가 아닌가 싶을 정도예요. 동감이야. 하지만 그걸 좀처럼 밖으로 드러내질 못했었지, 걔들. 벽을 뛰어넘은 지금 그들은 그걸 솔직히 내보일 수 있게 됐죠. 뭐, 바보가 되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만. 음, 이것도 어, 다나카 씨가 솔선해서 견본을 보여주신 덕분이에요. 어, 저기 그 말씀은 어, 대답을 꼭 듣고 싶으신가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자각은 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윌, 뭐지? 이것도 모두 당신의 계획대로인가? 눈치채고 있었겠지. 내가 그녀에게 알다이건의 설계도를 건넨 의미를.
음, 알다이건은 결국 이 단쿠가노바를 각성시키기 위한 매개였던 것 같아요. 아, 서로 알고 지낸 것도 오래됐으니까. 하지만 당신의 생각을 전부 다 찬동한 건 아니야. 그건 유감스럽지만 내 의사는 변하지 않아. 음, 그렇겠지. 단쿠가노바와 알다이건, 어, 두 단쿠가는 서로 싸우지 않으면 안 돼. 어, 짐승을 넘어, 인간을 넘어, 그리고 신조차도 넘어설 존재가 되기 위해. 아, 인도양, 어, 월광호 브릿지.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설득해도 소용없다고. 어, 그렇지. 얘들 문제가 또 남았네요. 아무리 렌튼이 에우레카에게 선택된 놈이라고 해도 결국은 그냥 인간이야. 우리들과는 다르단 말이지. 나도 알아. 얘들 다 열일곱 살이래요. 충격과 공포. 알겠나, 홀란드? 우리들한테는 시간이 없어. 앞으로 얼마나 더 살 수 있을지도 모른단 말이야. 알고 있어. 일반 사람들보다 시간이 세 배로 간대요. 너, 어, 정말 알고 있긴 한 거야? 애초에 말이야. 아, 넌 너무 물러 터졌어. 아무런 확증도 없으면서 렌튼을 끌어들이질 않나. 그런 귀찮은 짓 하지 말고 바로 그놈한테 약물을 써서. 알고 있었다고. 너 설마 후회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뭐? 지금 와서 뭘 겁먹은 거야? 이건 네가 시작한 일이잖아. 야, 어, 이제 좀 작작 각오를 하란 말이야. 렌튼 하나 가지고 망설이고 앉았다가는 앞으로 아무것도 못할 거야. 확실히 그놈이 에, 정신을 제어했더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겠지. 결단하지 못한 건 내 잘못이다. 그 녀석은 우리들에 대해서 젝시스에게 다 말할 거야. 잘못했다간 귀찮은 일이 벌어질 거라고. 난, 난 그저 애한테 손대주고 싶지 않았을 뿐이야. 우리들 역시 원래는 어린애인데. 어떡할 거야? 앞으로. 계획의 변경은 없다. 렌트는 언젠가 손, 손에 넣을 거다. 그걸 위해 녀석의 힘을 빌리려는 거네. 우리들이 살기 위해서야. 불만이 있는 놈들은 이 배에서 내려. 이미 각오는 돼 있어. 그래, 우리들은 살 거야. 어, 어떤 수단을 쓰더라도.
마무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월광호 여러분? 네 지시대로 가급적 젝시, 젝시스를 더 동요시키기 위해 전투 중에서 이탈했어. 음, 아주 잘했습니다. 그럼 약속대로 저 아임라이어드가 개인적으로 당신께 협력해드리죠. 뭐가 협력이야? 우리들을 조사하고 나서 들러붙은 주제. 하지만 거기에 응한 건 여러분입니다. 이제 뒤로 물릴 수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그런 소린 네가 하지 않아도 알아. 아, 그럼 시작하죠. 당신들의 신화 재생 계획을. 음. 어, 내 강화 파츠, 어, 카미나의 선글라스를 입수했습니다. 어, 기력 한 이십씩 올려주는 거 아니야, 이거? 음. 카미나의 선글라스, 어떤 능력이 있는지 한번 보죠. 음, 조준치 이십이 오르고 사정거리 일 오른다. 이거 좋네요. 무슨 반응 커넥터 하고, 어, 카미나의 선글라스. 아, 진짜네? 출격 시에 기력 이십. 우와, 개좋다. 개쩐다. 와, 이건 십짜리가 있, 있는데, 와, 출격 시 기력 이십은 진짜 쩌네요. 역시 카미나의 선글라스야. 자, 그럼 카미나의 선글라스는, 어, 뭐, 시몬을 줘야 맞겠지만, 아쿠에리온 주겠습니다. 아폴로 줍시다. 야, 출격시 기력 오 이런 거 차고 있었는데. 카미나의 선글라스. 어, 그리고 저 아까 그 출격시 기력 십짜리 있었는데 그건 또 누구 달아줄까요? 어, 윙건담 뭐 하나 비었네요. 차 주겠습니다. 어, 사이킥 리액터. 네, 이렇게 하고 파일럿 양성 보죠. 아, 그렌라간. 아, 로시오구나. 어, 로시오는, 어, 서브니까요. 서브니까 음, 에스피 up 달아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신 연속 행동 뭐 안 쓸 거지만 자리가 없어. 쓰고 싶은데요, 자리가 없습니다. 네, 뭐 다 연속 행동 달아주면 뭐 일 인분은 합니다.
어, 히로도 조금 있으면 연속행동 되고, 요코 M탱크. 아이, 키우고 싶긴 한데. 음, 게타 이백오십 됐죠? 어, 뭐 달아줄까요? 대슈. 음, 좋습니다. 그리고 블래스터. 얘는 뭐 달아주, 아, 재공격 달아주죠. 재공격. 어, 그 제타는, 어, 얘는 아직 멀었고요. 어, 좋습니다. 그리고 세이브. 아, 서브 오더 보내야죠. 자, 격추수부터. 그리고 자금. 그리고 요건 아무나. 피피 삼백이 안 된 애들 중에 아무나. 그리고 시뮬레이터. 시뮬레이터는 레벨 낮은 애부터 레벨 올려주는 거니까요.